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중요한 인물 여호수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의 삶과 업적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구약 성경의 여호수아기에 기록되어 있으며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지도자입니다. 그는 출애굽 여정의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하며 믿음직한 조력자이자 충실한 제자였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율법을 철저히 준수하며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굳건한 믿음을 가질 것을 끊임없이 강조했습니다. 그의 리더십은 백성들의 신앙심을 고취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군사적 재능을 발휘하여 가나안 정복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여리고 성 전투는 그의 지략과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 전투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중요한 첫걸음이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지파에게 분배하고 각 지파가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키며 살아가도록 이끌었습니다. 그의 지도력 아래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여호수아는 약 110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으며 그의 삶은 긍정적인 리더십과 굳건한 믿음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훌륭한 본보기로 남아 있습니다.